최근 방위산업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 중 하나는 바로 극초음속 미사일입니다. 무기 개발의 역사에서 공략할 수 없는 무적의 무기로 불리는 존재들은 여럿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끝끝내 공략해내는 것이 곧 무기 개발의 역사이기도 했죠. 그리고 현재 현존하는 무적의 무기로 불리며 아직까지도 완전한 공략이 나오지 않은 무기가 바로 극초음속 미사일인 것입니다. 전 세계의 방산 강대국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어떻게 하면 극초음속 무기를 손에 넣을 것이며 적의 극초음속 무기를 요격할 수 있을지를 매일 고민하고 있는데요. 러시아와 중국은 그 실체를 증명한 적은 없지만 극초음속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미국의 경우는 극초음속 미사일의 실험에까지는 성공했으나 완성하지 못하고 한 차례 좌절한 상태입니다. 대신 중국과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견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동시에 개발 중이죠. 한국의 경우 하이코어라는 이름으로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는 도중에 있고, 옆나라 일본 역시 비슷한 단계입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동북아시아 사국인 한중 일러의 사실상 동북아 균형의 축으로 작용하고 있는 미국까지 극초음속 미사일이 없는 나라가 없어질 수도 있죠. 이렇게 되면 역시 공략법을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기서 한 발 앞서 나간 것이 놀랍게도 한국이었는데요. 심지어 그게 무언가 엄청나게 대단한 기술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수년간 개발을 이어오던 전통적인 무기 체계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대체 그 주인공이 무엇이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국은 두 종류의 신규 전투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는 얼마 전 진수식을 거행한 미니 이지스 호위함인 충남함이고, 다른 하나는 올해 세부 설계를 거쳐 본격적으로 건조를 시작하게 되는 한국형 구축함 KDDX입니다. 이 두 가지 전투함들은 이지스 시스템을 국산 기술로 재현한 통합 마스트와 초대형 선수 소나 등으로 뛰어난 탐지 능력을 갖춘 것으로 큰 화제가 되었지만, 그 외에 세부적인 공통점들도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한국이 수년에 걸쳐 개발을 이어왔던 CIWS-2입니다. 근접방어 시스템 CIWS는 함정을 노리고 날아오는 대함 미사일을 탑재되어 있는 다른 방공 무기들이 막아내지 못했을 경우 마지막 보루로서 개틀링 탄환을 쏘아 물리적으로 요격하는 체계입니다. 이러한 개념은 한국이 개발에 들어가기 한참 전부터 존재했고, 팰렁스와 골키퍼 CIWS가 시장을 이미 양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골키퍼의 경우 이미 단종되었고, 팰렁스는 한국도 일부 채용해서 사용하고 있었지만 화력 부족이 지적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한국은 CIWS를 국산화하기로 결정하고 CIWS-2라는 이름으로 개발에 돌입합니다. 최초 탑재 함정은 KDDX가 될 예정이며, 성능이 입증되면 앞서 진수된 충남급 호위함과 정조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에도 모두 적용될 예정이죠.
CIWS-2가 아예 단종되어 버린 골키퍼나 개발된 지 오래된 펠렁스보다 높은 성능을 노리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관련 특허 기술 문건을 통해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CIWS-2는 이들 성능을 이기는 것도 모자라 거의 2배에 가까운 성능을 지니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CIWS-2가 이룩한 성능 상승폭이라면 특정 환경에서는 극초음속 무기마저 요격이 가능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CIWS-2의 개발사인 LIG 넥스원은 근접방어 시스템의 예상 명중점, 산출장치 및 방법이라는 이름의 특허를 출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특허의 내용을 기반으로 CIWS-2의 성능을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었는데요. CIWS는 표적을 요격하기 위해 연동된 탐지 자산에서부터 표적 정보를 받아서 예상 명중점을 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표적의 관측 정보를 활용하여 표적의 예상 비행 궤적을 산출하고 이 궤적상의 하나의 위치를 예상 명중점으로 선정하게 되는데, 표적의 비행시간과 기관포에서 발사된 탄의 비행시간이 같아야 한다는 제약 조건을 통해 최종 예상 명중점이 결정되죠. CIWS는 허공에서 표적과 탄환이 충돌하는 가상의 위치를 계속해서 예측하고 실시간 관측된 정보와 대조해서 재계산을 반복하기 때문에 그 계산 알고리즘의 완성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특허는 주로 이 계산 알고리즘의 완성도를 개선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허 문헌에서는 펠렁스나 골키퍼 등이 종래에 이용하고 있던 계산 알고리즘과 CIWS-2에 적용되는 계산 알고리즘을 비교하고 있는데요. 종래의 방법을 나타내는 표 1은 표적의 속도가 마하 3을 넘어가면 알고리즘이 계산 결과를 수렴시키지 못함을 알 수 있고, 반복 계산 횟수를 일반적인 탄환 발사량 수준인 20회로 제한하면 마하 2에서 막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의미는 펠렁스나 골키퍼가 20발을 쏴서 요격 가능한 표적 속도는 최대가 마하 3이며 그마저도 마하 2부터는 몹시 버거워진다는 것입니다. 반면 LIG 넥스원이 개선한 알고리즘을 적용했을 때의 결과를 볼 수 있는 것이 표 2인데 마하 4 이상의 표적에 대해서도 20회 미만의 반복 계산으로 계산 결과를 수렴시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CIWS-2는 펠렁스나 골키퍼보다도 여유로운 탄환수로도 마하 4 이상의 속도로 날아오는 표적을 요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LIG가 극초음속 영역의 표적을 격추할 수 있도록 성능을 설정했고 그것을 어느 정도 성공시켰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극초음속 영역의 표적에는 대함탄도미사일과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이 모두 포함됩니다. 극초음속 영역은 일반적으로 마하 5 이상이지만 CIWS가 작동될 만큼 목표물에 근접하게 되면 그 속도를 내지 못합니다.
일단 공기 밀도가 높은 저고도에서는 그 정도 속도를 미사일의 외장재가 견디지 못해서 공중 분해될 뿐더러 어차피 종말 유도 단계에서 정밀 유도 seeker를 사용할 시간을 벌기 위해서는 마하 4 정도의 속도가 최대입니다. 실제로 최고 속도가 마하 5 이상이 되는 미사일이라도 CIWS의 전투 범위 안에서는 마하 4 이하의 속도로 내려온다는 것이죠. LIG 넥스원이 굳이 마하 4를 CIWS-2의 요격 성능으로 설정한 것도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이 무적으로 일컬어지던 이유는 탄도탄에 초점이 맞춰져 하늘을 보고 있는 방공 레이더를 저공비행으로 피할 수 있는 점, 임의로 비행 궤적을 바꾸며 요격을 어렵게 하는 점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극도로 빠른 속도로 인해 제대로 된 반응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점 때문이 가장 큽니다. 하지만 거기에도 허점은 있어서 목표물 타격 직전에는 최고 속도를 낼 수 없어 속도가 느려지는 점을 CIWS-2는 역으로 이용한 것이죠. 물론 느려져도 마하4에 근접하는 만큼 기존의 CIWS 기술로는 이런 특성을 이용할 수 없었지만 한국은 성능 개선을 통해 마하4에 대응할 수 있게 만들어버린 것인데요. 사실상 약점으로 취급되지 않던 극초음속 미사일의 특성을 한국이 처음으로 파고들어 공략해낸 데에 그 의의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에는 극초음속 미사일이 CIWS의 완벽한 공략법으로 여겨지고 있었고 그 때문에 CIWS 무용론까지 나왔었다는 점을 떠올려보면 그런 고정관념을 탈피한 한국의 능력이 새삼 대단해 보입니다. 그 덕에 CIWS 무용론으로 대부분 방산업체들이 개발 및 생산을 포기한 상황에서 등장하는 한국의 CIWS-2는 시장에서 상당한 존재감을 드러내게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당장 시장을 양분하던 골키퍼가 단종되자 사실상 서방 CIWS 시장을 독점하게 된 레이시온사는 아니나 다를까 펠렁스의 가격을 2배나 올렸었는데요. 펠렁스가 골키퍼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주제에 가격마저 비싸진 것이 한국이 CIWS를 자체 개발하기로 결심한 계기였음을 생각하면 매우 통쾌한 상황입니다. 당시 골키퍼의 정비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전력 공백 최소화와 즉각적인 군수 지원을 기대할 수 있었던 LIG 넥스원이 그 사업권을 따갖고 3,200억 원을 투입해 2030년까지 배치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김지찬 LIG 넥스원 대표이사는 CIWS-2의 표적이 될 함대함유도 무기는 물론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해궁 등 해군이 운용 중인 다수의 첨단 무기체계의 개발에 참여한 바 있다며 스마트 해군의 최종 방패가 될 CIWS-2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 그간 축적한 경험과 역량을 총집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LIG 넥스원이 개발하는 CIWS-2는 앞서 언급한 최첨단 알고리즘 외에도 최신의 무기인 만큼 첨단 방산 기술을 집약해 화력과 성능을 겸비할 예정입니다.
골키퍼의 강력한 화력의 원천이었던 GAU-8 어벤져 30mm 7연장 게틀링 중기관포를 탑재하고 기존 기계식 회전 레이더를 월등하게 뛰어넘는 성능의 AESA 레이더를 전후좌우와 상부 총 5면에 달아 공백 없는 전방위 탐지를 하면서도 골키퍼 대비 무려 1000배나 빠른 속도로 표적을 획득합니다. 이를 통해 다수 추적과 다수 탐지를 동시에 수행해 기존 기관총형 CIWS가 동시다발적으로 쇄도하는 표적에 대한 대응이 힘들었던 단점도 해결했습니다. 물론 전자전으로 인한 레이더 마비에 대비하기 위해 열화상 카메라, 광학 카메라, 레이저거리 조준기를 탑재해 광학 조준으로도 표적을 탐지할 수 있죠. 탄환 하나하나의 화력 자체도 개선됐습니다. 풍산이 CIWS 전용 탄약을 국산화에 성공한 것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에 개발한 CIWS용 탄환은 현재 한국이 펠렁스로 사용하고 있는 미국제 마크 244 모드 제로 철갑탄보다 기술적으로 상당히 높은 성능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마크 244 모드 제로탄이 알루미늄 ETRP 내부에 텅스텐 관통자를 삽입한 형태인 반면 풍산이 개발한 탄환은 보다 경량화된 복합재 ETRP에다 미사일 파괴용 파편 관통자 FMPDS를 삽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덕분에 마크 244 모드 제로 철갑탄이 그냥 관통만 하는 것과 비교해 FMPDS 관통자는 장갑 관통과 동시에 쪼개지면서 세열 파편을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세열 파편은 표적을 파괴함은 물론 화재를 일으키는 소효과까지 일으킵니다. 탄환 하나하나의 저지력을 크게 끌어올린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CIWS-2는 임무 영역 14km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초음속 대함미사일, sea-skimming 아음속 대함미사일, 드론, 고속정, 전투기 헬기에 이제는 극초음속 대함미사일까지 모조리 초당 70발의 30mm 포탄을 날려서 갈아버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스텔스 설계까지 적용해 피탄 면적을 최대한 줄여 탐지 거부를 통한 공격의 원천 봉쇄 전략에도 일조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LIG 넥스원은 CIWS-2를 지상 운용하는 것도 염두에 둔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발상은 이미 미군이 지상에서 펠렁스를 응용한 실험을 운용하고 있어 상당한 현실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실험이 탄도탄을 요격한 전적이 있기도 하고 이번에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대응 능력까지 갖췄음이 밝혀지면서 지상 방공 무기로서의 입지도 상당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CIWS-2를 수출할 계획까지 갖고 있는데요. 2027년까지 개발을 완료하고 충남함, KDDX에 더불어 해양 정무함 3 등에도 탑재해서 성능을 검증한 뒤에는 수출에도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듯 CIWS-2의 화력과 성능이 레이시온의 펠렁스보다 훨씬 뛰어난 만큼 만약 이 같은 계획이 잘 실현되면 단종된 골키퍼의 유지보수가 곤란한 나라나 가격을 올리기 시작한 펠렁스를 도입 혹은 대체하려는 나라를 대상으로 유리한 입지에서 방산거래를 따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방산 기술의 우수성은 이미 세계적으로 정평이 난 상황이지만 한국은 이렇듯 계속해서 강력하고 우수한 무기를 만들어내며 전 세계의 시장을 휘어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이 이러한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그 이름을 드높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